안녕하세요. 씨네이십일 편집장 주성철입니다. 오늘의 빅스타는 충무로의 대세 씬스틸러 최병모 배우와 함께합니다.
네, movie Big 시청자 여러분, 네, 저는 어, 배우 최병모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올 한 해 영화와 드라마를 오가시면서 정말 활발하게 활동하셨는데요. 요즘 근황은 어떠신가요?
아, 요즘도 드라마를 찍고 있고요. 어, 바로 오늘부터 또 다음 드라마, 다음 드라마 또 시작하러 준비하러 갑니다.
네, 어, 최병모 배우의 지난 필모그래피를 쭉 살펴보면 웬만한 고위 관직은 다 하셨어요.
아, <laughs>
<laughs>
청와대 국가안보실 비서관 공직입니다.
예, 최근작 협상에서도 청와대의 공비서관으로 나오셨고, 또 올해 개봉한 공작에서는 유의원, 아수라에서는 오검사,
예.
제가 한 말씀 드렸을 때 알고 있습니다.
특별수사 사형수의 편지에서는 장부장, 또 치외법권에서는 부장검사,
미래 씨가 지금 근무한 지 얼마나 됐지?
또 오피스에서는 인사과장으로 출연하셨는데요. 늘 정장을 입은 모습을 익숙하게 보다 보니까 양복 광고는 들어오지 않나요?
예. <laughs> 왜 안 들어오죠? 왜 안 들어오죠? 그게 제가 맡은 배역 때문이 아닐까 싶은데요. 꼭 뒤가 캥긴다거나 <laughs> 누군가를 괴롭힌다거나 꼭 그런 걸 하기 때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엔 다른 역할 좀 주세요.
아마도 그 흐름의 시작은 감기라는 작품이었을 것 같은데요.
예.
어떻게 출연하게 되셨나요?
아, 자, 자, 아, 분당 국회의원이시고 최고 대표 의원이신 최동치 의원께서.
일하는 도중에 갑자기 연락이 왔어요. 오디션을 보러 오라고. 또 운 좋게 오디션을 봤는데 감독님이 수많은 경쟁자들을 <laughs> 물리치고 저를 픽해 주셔가지고 하게 됐죠.
한 박자도 못 나오게 캠프 관리를 더 강화해야 합니다.
그래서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형이 잘 수습할 거야. 다 도와줄 거지.
네, 김성수 감독과의 인연으로 다음 작품인 아수라에도 출연하셨는데요. 대사보다는 이 상대와 눈빛으로 대결하는 장면들이 많은 역할이었는데요. 사실 황정민, 곽도원 두 배우들도 눈빛은 만만치 않은 배우들이어서 과연 그 연기가 어땠을까 궁금해요.
그때 그 첫 촬영 갔을 때 깜짝 놀랐던 게 그 황정민 선배님하고 붙는 장면이었어요. 굉장히 많은 그 보조 촬영자분들하고 사람들이 많았었는데 내가 이렇게 좀 낯선 무리에 이렇게 <laughs> 딱 들어와서 기가 쫙 빨리는 그런 느낌이 처음엔 들었었어요.
아, 오 권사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증인이 출석 못한 이유 혹시 아십니까?
처음에 그걸 보고 감독님이 살짝 저한테 말씀하시더라고요. 병모야, 다 죽여버려. <laughs> 예, 예, 그런 얘기를 기죽지 말라고. 예.
이런다고 남은 임기 채우실 수 있을까요?
이거를 어떻게든 이겨내서 <laughs> 다 그냥 죽여버려야겠다라는 생각을 정말로 예, 하면서 했던 것 같습니다.
그 곽도원 배우와는 어땠나요? 곽도원 배우가 유일하게 영화 속에서 쩔쩔매는 상대가 바로 <laughs> 오검사였거든요.
아, 더 쩌쩌하게 해줬어야 되는데. <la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당신 약속대로 이 건에서 손 빼는 게 좋겠어.
굉장히 그 유들유들한 배우로 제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곽도원 배우는.
부장님.
그래서 유들함 속에서 나오는 순간적인 날카로움? 막 그런 것들을 좀 경험해보고 싶어서 다음 작품에 또 부딪힐 기회가 있으면 꼭 한번 같이 한번 해보고 싶은 마음이에요.
그 지금 뭐 말씀해주신 두 편의 영화, 이제 감기와 아수라 바로 이제 김성수 감독 연출작인데, 여러 인터뷰에서 김성수 감독님을 은인이라고 표현을 많이 해주셨어요.
<laughs> 네.
예.
연기적으로 제가 이렇게 작품을 하면서 칭찬을 받으면서 연기를 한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저보다 훨씬 더 인지도도 높으시고 그런 분들 하시겠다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감독님이 저를 딱 찍어서 최병모란 배우랑 해야겠다. 너무 좋다. 연기를 너무 잘한다. 그래서 끝까지 밀어붙여 주셔가지고 그러면서 저한테 촬영 끝나는 날까지도 끊임없이 칭찬을 해주셨어요. 그 기억이 잊혀지지가 않아요.
네, 그럼 올해 개봉했던 영화 허스토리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네.
아저씨, 그 오른쪽.
영화 허스토리는 위안부 피해자들의 이야기입니다. 위안부 피해자 정길은 자신의 과거를 숨기며 살아가죠. 그러나 아들 순모의 병원비를 마련하기 위해
보장 내용이 뭔지 당장 병원에 수술비를 줘야 돼가.
일본 정부를 상대로 한 재판에 참여하게 되는데요.
그놈들이 이 배장길 앞에서 무릎을 꿇을 거냐고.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천구백구십팔 년까지 위안부 피해자들이 벌였던 관부 재판의 실화를 담은 영화입니다.
인간이더라.
이 영화 허스토리에서 연기하신 순모라고 하는 인물은 어떤 캐릭터인가요?
어머니가 그 위안부 출신이시라는 걸 나중에 알게 되고, 어머니 때문에 몹쓸병에 걸렸다는 것도 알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그 모든 원망을 어머니한테 다 퍼붓는 그런 인물이에요.
그 위안부 피해자 가족이라는 점에서 이 순모 역시 이 어두운 시대의 피해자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런 점에서 순모 캐릭터를 어떻게 표현하려고 하셨는지 여쭤보고 싶네요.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순모는 자기가 당한 모든 것들이 엄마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더러운 손을 어디다 대라!
그러니까 엄마 편에서 쓰는 그런 입장이 아니고 그 당시에 이 위안부를 바라보는 모든 사람들의 시각하고 똑같은 거예요. 순모는. 아들이기 때문이 아니라 오히려 다른 사람들을 대변하는 일반적인 시각으로 나는 엄마를 대해야겠다. 저는 그 입장에 서려고 했어요.
영화 속에서는 그 어머니로 출연하신 김혜숙 배우와 좀 붙는 장면들이 많았는데요.
네.
그 호흡은 좀 어땠나요?
제가 평상시에 그 남녀노소 다 통틀어서 제일 존경하는 배우세요. 선생님, 예, 정말로, 예, 예.
아, 실제로요? 네.
그래서, 에이, 설마 나랑 부딪힐 일이 있을까? 예, 예. 평상시에도 그랬어요. 왜냐면 내가 아들하기도 늙었고, 이제는. <laughs> 예, 워낙 아들들을 다 이제 너무 잘생기시고 이제 멋있는 분들 많이 하셨잖아요. 했는데 이게 웬 떡이야 라고 제 생각했었죠. 이건 뭐 내가 못되게 굴더라도 해야겠다. 근데 조금 그랬던 게 나도 좀 사랑을 좀 받고 싶었는데 <laughs> 이건 내가 계속 너무나 자꾸 밀치게만 하는 역할이니까.
그렇죠.
내 새끼 니 뭐 보노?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장면이 있어요.
나는 세상에서 내 아들이 제일로 이쁘다.
그 치킨 먹여주는 장면인데
<laughs> 네 알지? 자, 물어.
저는 이게 엄마가 저한테 사랑을 그렇게 베풀어주는 그런 장면이 그렇게 이렇게 눈물이 나더라고요.
하지 마라.
아, 내가 그러면 안 돼. 숙모는 그러면 안 되는데 엄마가 닭을 입에 넣어줬는데 어, 눈물이 나는 거예요.
순간 최병모가 나오는군요.
그래서 최병모가 나와가지고 고마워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정말 마음에 드는 장면이 있으셨나요?
그러니까 선생님이랑 저랑 같이 이렇게 같이 많이 울었던 장면도 있고,
빨리 끝나고 국시나 보러 가자.
사 먹자고. 내가 말아주면 되지.
여기까지 왔는데 엄마랑 국시도 못 먹고 가면 그게 먹고.
아무래도 그냥 우리가 감정적으로 한 것보다 담담하게 그냥 하는 게 낫지 않겠나 싶어서 그 장면도 사실 막 올라오는 거를 꾹꾹 참으면서 했던 예, 장면이었어요.
네, 그럼 그 최병모 배우의 강렬한 캐릭터 변신을 볼 수 있었던 영화 불한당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이 불한당의 최선장은 어떤 인물인가요?
얜 누구야?
이름 최대현, 사십오 세, 폭력전과 열두 개, 밀수 혐의. 어후, 이게.
최선장은 그 부산 지역에서 정말 못된 짓은 안 해본 거 없이 다 하면서 성장해온 인물이죠.
이전에 늘 정장을 입은 본인의 모습만 보다가 최선장으로 변신한 모습을 딱 보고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너무 재밌었어요.
네.
예, 예. 사실은 제가 이거를 <laughs> 몇 번을 못하겠다고 감독님한테 <laughs> 말씀을 드렸던 게 누가 봐도 내가 바닷사람 같지는 않은데 <laughs> 그래서 이렇게 거절을 하고 두 번째 다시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일단은 만나보고 이제 얘기를 하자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그 자리에서 바로 감독님이 생각하시는 대로 의상, 의상 입고 어, 분장했는데 우와 이거 왜, 우와 이거 대박인데? <laughs> 어, 너무 재밌는데?
네.
갑자기 만화에서 툭 튀어나온 거죠, 제가.
그렇죠. 네.
어, 정말 새로운 모습을 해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laughs> 나오면서부터 웃었어요.
그리고 극중에서 현수를 앞에 두고 기선제압을 하려고 하는 그 명대사가 되게 유명하잖아요.
원래 대본상으로는 이 꼬마가 농담도 잘하는 애예요. 촬영을 하러 이제 내려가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꼬마라는 말이 경상도 사투리 같지가 않고 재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같이 내려가는 우리 매니저 친구가 경상도 출신이거든요.
아이고, 이거 왜 이러시나 진짜. 우리 도장 같은 거 없다.
다른 게 없을까? 꼬마 말고. 야, 거기서는 저기 여자친구를 뭐라고 하니? 딸내미라고 하는데. 아, 그래? 여자친구를 딸내, 딸내미 잘했나? 이렇게, 이렇게, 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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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많이 한다고 그래가지고
딸내미처럼 생겨나가 농담도 잘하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사투리도 되고 입에 짝 달라붙고 되게 어울리는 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딸내미가 <laughs> 딸내미가 같이 생겨나가 농담도 잘하네 이렇게 되게 된 거죠. 예.
뭐하나 이 새끼들아! 죽이라!
불한당에서 최선장이 등장하는 그 장면은 정말 그 리듬이 정말 만화적이고 어, 많은 팬들이 명장면으로 꼽는 장면인데요. 그 평가에 대한 소감은 어떠신가요?
잘 얻어 걸렸다. <laughs> 현장에서 보고 많이 놀랐어요. 그 세트의 분위기도 그렇고 액션도 너무나 재미있게 잘 짜여졌었고 그 음악까지 같이 곁들여져가지고 너무나 삼박자가 너무나 잘 어울려져서 그 속에 제가 들어가서 깐죽거리고 있는 게 너무 귀여웠어요.
뭐 허스토리와 불한당, 아수라 이렇게 출연작들 쭉 살펴봤는데요. 그동안 본인이 연기한 수많은 캐릭터 중에서 유독 어, 애정하는 캐릭터가 있으신가요?
영화들이 제가 긴 호흡을 가지고 연기한 게 사실 많지가 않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 캐릭터는 좀 더 살려서 좀 더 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 아가씨에서도
鞭を手にした公爵夫人の手が宙に舞い。
잠깐 엉덩이만 맞고 끝났지만은 그런 약간 변태적인 부분들도 좀 더 살려서 어, 다른 인물이었다면은 어땠을까 그 생각도 하게 되고요. 감기의 최동치는 포털에 포털 아이디로도 쓰고 있을 정도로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예, 뭐 잊을 수 없는 작품이고요.
끝으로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 여쭤볼 수 있을까요?
앞으로 계획은 똑같습니다. 꾸준히 명기획에. <laughs> 예, 예. 제가 그 무명 기간이 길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작품 하나하나 하고 있는 게 사실 얼마나 감사한 일이고 행복한지 몰라요. 이건 뭐 그냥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하나하나 작품 들어오는 걸 소중하게 생각하면서 예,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지금도 너무 감사하고 있어요.
네, 저희 무비빅스타에서는요, 마지막으로 대놓고 피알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리는데요. 네, 제한 시간이 십삼 초에 불과합니다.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요. 하나, 둘, 셋, 시작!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배우 최병모입니다. 아, 저는 다시 할게요. <laughs> 오우씨, 이거 봐라. 쫄리네? <laughs>
근데 다시는 없지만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어, 하나, 둘, 셋, 시작.
네, 안녕하세요. 어, 배우 최병모입니다. 어, 지금까지 살아왔던 것처럼 하루하루 새롭게 또 감사하는 마음으로 어, 작품에 임하고 있습니다. 어, 저한테는 <laughs> 십삼 초 벌써 벌써? 한, 한 번 더 하면 안 되나?
무자비한 새끼.
오늘의 무비빅스타 최병모 배우와 함께 했는데요. 오늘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배우 최병모의 영화들 B tvi에서 감상하세요.